21주년 에디션 해가지고 또 보호주문서하고 축복받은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 또 판매를 하네. 10만원에. 얘네들 한번 이제 캐시템 내면 이제 뭐 장난 아니게 하네. 이 보호주문서는 다 아시죠? 까면은 겁나 좋은 아이템을 준다는 거. 근데 거의 안 준다는 거. 퓨어 엘릭서, 빛나는 성장 물약, 행운 아이템. 이거 100% 주는 건가? 100% 획득이네. 보호주문서 하나 깔 때마다 100% 준다는 거. 그리고 축복받은 오림의 장신구 마법주문서 21주년 에디션 개봉 시 이것도 준다는 거. 중첩 강화 이벤트. 보호주문서 17개로 문장 4까지 100% 확정 제작이네. 그리고 스내퍼하고 룸티스도 4까지 확정 제작이고 17개로 17개면은 지금 몇 개 주냐? 35개 주잖아. 반절이잖아요. 반절. 5만원에. 5만원에 4까지 확정 제작. 그리고 이것도 휘장 보호주문서도 4까지 확정 제작. 5만원에, 일단 5만원에 4까지는 5만원이라는 거. 축복받은 스내퍼 룸티스 합성 문장 휘장 중첩 강화. 이게 뭔 말이냐면 보호주문서를 지금 보호주문서 중첩 사용을 인챈트 기존보다 20% 높아진 보너스 확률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보호주문서 4에서 5 가는데 하나씩 들어가잖아요. 근데 20개를 몰아가지고 지르는 거예요. 근데 이거 똑같습니다. 확률은 똑같아요, 그냥. 근데 저번에 옛날에 한번 계산해 봤거든요. 똑같더라고. 그러니까 20개 늘어난 것만큼 확률이 증가를 해. 예를 들면 뭐 1%라고 하면은 20개 늘어나면 21%가 되는 거고, 이것도 30개라고 그러면은 뭐 1%라고 하면 31%가 되는 거고, 뭐 60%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지르나 아니면 중첩해가지고 몰아서 지르나 똑같습니다. 아무튼 몰아서 한 방에 터트리는 거야, 이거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무튼 그 얘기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굳이 이거 몰아서 안 해도 돼요. 근데 귀찮으니까 어차피 몰아서 해도 똑같다는 거, 결론은. 이거 몰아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많이 지르는 사람들은. 판도라 패키지, 새로운 시작에 유용한 무기 갑옷 마법 주문서 각종 소모품 부담 없이 마련해 가세요. 이건 왜 만드는 거야? 이거 그냥 무기 마법 주문서, 갑옷 마법 주문서 주는 건데 이거 왜 만든 거지? 판도라 패키지는? 주는 거 다른 거 없는데? 불완전한 구슬조각하고 드래곤 진주 뭐 이런 거 주는 것 때문에 만드는 건가? 판도라의 보석 주지도 않는데? 이걸 또 캐시템으로 사라고? 3,000원에? 우리 아재들 상대로 이렇게 캐시템을 내놓으면은 누가 지르냐고. 이거 뭔지 몰라가지고 못 지르겠다. <laughs> 이렇게 많이 내놓으면은 뭔지 몰라가지고 헷갈려가지고 못 사겠어, 못 사겠어. 21주년 축제의 시작 시그니처 쿠폰. 시그니처 쿠폰은 역대급 혜택과 함께 영웅들을 위한 맞춤형 성장 특전을 만나보세요. 이건 공짜로 주는 겁니다. 시그니처 쿠폰은 공짜로 주는 거니까 이거는 좀 우리가 다 받아 먹어야지, 그죠? 공짜 주는 거는 우리 잘 챙겨 먹어야 돼. 시그니처 쿠폰의 막강한 혜택. 시그니처 쿠폰 첫 번째 혜택. 자, 21전 전설 변신 반지 주죠. 이 변신이 완전 좋은 변신이야, 그죠? 악마왕의 무기 제작서, 그 다음에 100% 엘릭서 제작권, 그 다음에 21주년 룸티스 스내퍼 플러스 1 강화권 해가지고 좋은 거 많이 줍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쿠폰 두 번째 혜택, 아이템 복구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보는 건데, 드래곤 고급 다이아몬드가 이게 한 15만 정도 될걸? 그 정도 되지 않았어요? 15만 정도? 그러니까 드래곤 고급 다이아몬드 각인을 받으면은 이게 현금으로 한 15만치 되는 거고, 아이템 복구 같은 걸 보면은 이렇게 딱 보면은 지금 신청이 안 되네. 아무튼 이거 보면은 리스트가 쫙 떠요. 지금 볼 수 없는데 아무튼 이거 클릭하면은 리스트가 뜹니다. 그 리스트 보고 금액 대충 계산해 가지고 복구를 하든지 아니면은 드상을 하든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드상이 현금 한 15만원치 된다. 근데 이 복구할 아이템이 한 15만원이 넘어간다. 그럼 복구를 하시면 돼요. 21주년 기념 특별한 보관 서비스. 요거는 봤죠? 업데이트에서. 그 5만의 부적이 그 창고 이동이 된다는 거. 그리고 6 이상 스내퍼, 룸티스, 그 다음에 펜던트하고, 그 다음에 각인템이 되는 거예요. 각인템. 각인 아이템이 창고 이동이 돼요. 마조검하고 이거하고. 신규 복귀는 21주년 영웅의 선물 상자 쿠폰을 또 나눠줍니다. 신규나 아니면 복귀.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 꼭 받으셔야 돼요. 이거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 받으시면 엄청 좋은 거 많이 줘요. 일단 퓨어 엘릭서를 무조건 한 번, 두 번까지 도전할 수 있어. 내가 보기엔 30개니까 이거 이게 20개, 30개, 그다음에 이게 10개거든요. 한 번 만들 수 있고 100% 만들 수 있는 걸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거 아니고서라도 세 번 도전할 수 있지. 35개씩 해가지고 두 번이구나, 두 번. 버프도 주네요. 버프도. 축복의 땅 버프, 벗땅 1, 2주차는 벗땅이에요. 4대 계곡하고, 3, 4주차는 글로디 던전이 추가되고, 5, 6주차는 기란 감옥이 추가되고, 7, 8주차는 용의 계곡 던전이 추가되고, 90주차는 5만원 타업이 추가되고. 아이템 복구 및 드래곤의 고급 다이아몬드 쿠폰 지급은 21주년 시그니처 쿠폰을 수령한 고객에 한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쿠폰을 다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템 복구가 돼요. 아이템 복구 시 아이템 각인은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이거 저번에 한번 복구해가지고 각인템 날려먹으신 분들이잖아요. 그거 복구 안 해준대. 그리고 아이템이 확정되면 다른 선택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른 선택이. 그리고 아이템 복구는 각인 아이템으로 지급된대요. 근데 이번에 창고 이동되는데 왜 클래스 확인하라고 그러지? 아이템 아무튼 어찌됐든 아이템을 쓸 클래스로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야, 이거 그렇네. 각인 아이템은 룸티스 스내퍼 플러스 1 강화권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거 아셔야 돼. 이거 100% 강화권이잖아 이게.
각인 아이템 안 된대요. 만약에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각인을 이제 강화권으로 복구하려고 그걸 또 복구하시는 분들 계시단 말이야. 그렇게 되게 되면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주의사항도 이렇게 돼 있네. 주의사항이 항상 중요하지. 경험치 합산도 있어요. 경험치 합산도. All class 경험치 합산. 모든 클래스래. 클래스 캐로 파워업 경험치 합산을 레벨업 1월 8일까지죠. 모든 클래스 경험치 합산 안내. 21주년 영웅의 성장 증표를 구입한 모든 클래스 경험치 합산이 가능합니다. 그럼 10만원이란 얘기잖아. 최대 87레벨까지 할 수 있어요. 귀속 장비가 이동이 지원됩니다. 이거는 아까 나왔잖아. 이동되는 거는 클릭하면 막 머리 아프게 써있죠. 근데 거의 된다는 거. 주 캐릭터, 부 캐릭터 합산 반영 이렇게 돼가지고 영웅의 성장 증표 얼마인가 봅시다. 3만원밖에 안 하네? <laughs> 3만원밖에 안 해요. 3만원밖에. 이번에 괜찮다. 이번에 싸게 나왔어. 87까지밖에 안 해주니까 3만원밖에 안 합니다. 아무튼 3만원에 경험치 합산 된다는 거. 근데 원래 경험치 합산이고 맨날 공짜로 해줬잖아. 생각해보면 겁나 웃기다? 한 번밖에 안 된다고요? 한 번밖에 안 되게 막아놨겠지 뭐. 근데 옛날에는 공짜로 해줬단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거 팔아먹고 있어. 슬슬 경험치 합산을. 그죠? 그리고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시면 되는 거고. 그죠? 촛불도 안 준다고요? <laughs> 아, 진짜로? 야, 3만원에 팔아먹고 촛불도 안 준다고? 그럼 촛불도 사면은 스쳐야 되잖아, 그러면. 참. 그럼 촛불까지 사가지고 4만원이네? 자, 경험치 합산, 유의사항 및 신청동의. 지금 경험치 합산을 계정당 1회밖에 안 돼요. 1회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얘기 들어보니까 촛불, 회상의 촛불 안 준대요. 가지고 스탯 초기화를 한번 또 해야 되나 봐. 안 해도 되는데 안 하면 손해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할 필요가 있나 봐요. 자, 계정당 1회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이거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고 해도 다른 캐릭으로 못 바꿉니다. 선택 잘 하셔야 돼요, 이거. 기억의 조각. 나머지 다 뭐 사냐, 근데? 이거 사야 되나? 퓨어 엘릭서? 이거 바로 먹을 수 있나? 성장 물약이 최고라고요? 일단 인형을 하나 샀어. 그냥 뭐 보지도 않고 샀어. 악마의 무기는 필요가 없잖아, 솔직히. 아, 퓨어 엘릭서 일단 기본으로 다 먹어버리라고? 이게 뭔, 이거 합쳐서 만드는 거 아니에요? 퓨어 엘릭서? 이거 다 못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 35개인가 해가지고 하나 만드는 거 아니에요? 맞죠? 이거 겁나 살아가지고 못 만들면 어떡해? 이게 하나에 100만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거 34개 사가지고 결국엔 못 만들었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럼 이거 쓰지도 못하고. 일단 이거는 좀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퓨어 엘릭서. 전설 성장 물약하고 21주년 성장 물약하고 틀린데? 21주년 성장 물약은 좀 싼데? 추수 체크는 이거 줄 거 아니야? 전설 성장 물약은 여기서 지금 하는 거고. 엥? 이거 21주년 성장 물약인데? <laughs> 전설 성장 물약은 계속 살 수 있는데?
이거는 21주년 20%, 전설은 50%. 딱 두 배 가격이에요. 두 배 가격. 두 배 가격인데 50%면 이게 낫지. 이거 밑에 거 살 필요 없습니다. 두 배 가격이거든요. 요거는 100개고 요거는 200개니까 무조건 이거 사세요. 이거. 이게 50%니까 더 많아. 결론은. 21주년 성장 물약은 다른 성장 물약 효과 적용 상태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건 상관없지. 왜냐면은 어차피 사용이 안 되는 거잖아. 안 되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21주년 전설 성장 물약은 86레벨 이상만 사용할 수 있어요. 86렙 이하는 사용 못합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6레벨 이상만 쓸 수 있다는 거. 자, 21주년 서버 이전이 있는데 이거는 이번에 하는 건 아니고 다음 주입니다. 시그니처 쿠폰 볼륨2 혜택을 모두 사용한 계정은 다 서버 이전 할 수 있네요. 근데 이번 주는 아니에요. 이거 아데나를 10억까지였는데 이거 5억으로 내렸네. 서버 공통 이전 불가 아이템 해가지고 포스스트 아무튼 전설 스킬은 다 안되네. 새로 나온 전설 스킬은. 집행검이 상향됐고 명중이 1 올라갔네. 적중이 1 올라가고. 어? 집행검 명중 1밖에 안 올라갔네? 붉은 그림자 이도리도 힘이 1 올라가고 명중이 2 올라가고 더블 발동 확률 증가. 타이탄의 분노도 데미지가 조금 올라가고 명중이 3이 올라갔어. 명중 4였는데 명중이 3이 올라갔어. 타이탄의 분노가. 그리고 추가 데미지 1 올라가고 적중 3 올라가고. 그때 오류난 거였네. 공포적중이 오류난 거였어. 타이탄의 분노도 상향됐다는 거. 혈맹 랭킹 전 서버 1위. 영혼석도 주고 21주년 플러스 10, 21주년 전설 투구하고 영웅의 가호를 준다는데 우리랑 전혀 해당 사항이 없죠. 이 랭킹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혈맹의 조각을 <laughs> 아니, 혈맹의 조각을 수집해주세요. 매일 변경된 혈맹 랭킹에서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혈맹의 조각을 수집한다는 얘기는 현질을 많이 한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야, 결론은. 그러니까 그 어떤 혈이 혈맹의 그 현질을 많이 하면은 이런 걸 준대. 그 순위 매겨가지고. 나 <laughs> 진짜 어이없다. 돈 많이 쓰는 혈맹을 돈 뭐 보상을 해준대요. 어이없네, 어이없어. 개인 보상도 있고, 개인 보상은 불완전한 마법 구슬 조각하고 다이아몬드 각인. 이거는 군주만 주는 건가? 아, 혈맹 전체에 다 주네. 군주만 영혼석 주고. 폭풍 성장기, 강화 혈맹 버프, 레벨업 보너스 버프. PC방에서 날바 확률 200%예요. 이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주말 이벤트, 주말 때 퓨얼 엑스를 살 수 있어요. 여기서 비밀 상점 솜니에서 아가타의 가오 이벤트 이거 해가지고 한번 까면은 아가타가 가오 주는데 이거 그냥 가오랑 똑같아. 근데 카오 상태에서 쓰면 안 되는 가오예요. 너무 많으니까 정리하기도 힘들다 이거. 10월 30일 업데이트 이후 발생 이슈 안내. 영웅의 의미 스킬 제작 시 각종 스킬 삭제 관련. 이런 거 내동 안 하다가 왜 하냐? <laughs> 이런 거 내동 안 하다가 왜 또 NC 갑자기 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또 왜 해? 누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야 이거? <laughs> 원래 이런 거 일 안 했잖아. 갑자기 또 막 열심히 일하니까 또 부담스럽네.